이어서 진주에서 전해드립니다. 진주시가 지난달 이상 저온으로 냉해를 입은 농가에 농업기금 이십억 원을 융자로 긴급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또 현재 오십 퍼센트 수준인 농작물 재해보험 보상률을 현실적으로 올리는 방안을 정부에 건의하고 수정용 꽃가루 지원 사업을 확대하는 방안도 내놨습니다. 진주 지역 냉해 피해 규모는 백팔십오 헥타르로 배가 가장 많습니다. 민주노총 일반노조는 오늘 진주시청에서 기자회견을 열어 진주 가로청소 노동자들이 정부가 고시한 임금보다 덜 받고 있다며 청소업체와의 계약 자료를 공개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들은 환경부가 규정한 올해 적정임금은 사백육십여만 원인 반면 실제 노동자들은 각종 수당을 포함하더라도 이보다 백만 원가량 적게 받고 있다며 네 곳 용역업체들이 노무비를 제대로 지급하고 있는지 조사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사천경찰서는 카이의 스마트 공장 구축 사업에 참여한 업체 대표 오십 대 A씨를 업무상 배임 혐의로 입건했습니다. 카이의 수사 의뢰를 받은 경찰은 A씨가 이사회 승인 없이 임직원에게 상여금을 주는 등 삼억 원을 배임한 혐의를 조사 중입니다. 앞서 카이는 천억 원대 해당 사업과 관련해 사전 공모 등의 혐의로 전 현직 임직원을 검찰에 수사 의뢰했으며 해당 업체는 카이로부터 이십구 점 구 퍼센트의 지분을 투자받았습니다. 나림 이병주 선생의 문학정신을 기리는 행사가 내일부터 이틀 동안 하동군 북천면 이병주 문학관에서 열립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대하소설 지리산 등 이병주 작가의 작품을 조명한 문학 콘서트와 각종 세미나, 발표 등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진주에서 전해드렸습니다.